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K eight 백 키 무선 기계식 키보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트라이 모드 연결에 핫스왑까지 지원하니 이건 진짜 게임용으로 짱이야. 마감도 깔끔하고 조명 효과가 화려해서 보는 재미도 쏠쏠하다고. 백 키 배열이라서 다양한 기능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고 스위치 교체도 가능하니 완전 대박이지. 유일한 단점은 키캡이 삼 핀이라는 점인데 그거 빼곤 정말 만족스러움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Akko 몬스기 FUN 육십 기계식 키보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육십 퍼센트의 컴팩트한 디자인에 마그네틱 스위치와 핫스왑 기능까지. 타이핑할 때마다 영 점 영일 밀리미터의 정밀함이 느껴지고 게이밍 성능도 완벽해. LED 조명은 에이알지비로 화려하게 빛나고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 덕분에 나만의 키보드를 만들 수 있어. 진짜 게임과 타이핑의 즐거움을 동시에 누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무선 기계식 키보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게 육십 퍼센트 사이즈라서 정말 컴팩트하고 블루투스 기능으로 유선과 무선을 쉽게 전환할 수 있어 진짜 편해. 타이핑할 때의 쾌감도 대박인데 빨간 스위치 덕분에 소음도 적고 부드럽게 눌린다니 완전 대만족. 그리고 저조도에서도 입력하기 좋게 백라이트가 없어서 눈에도 편하네. 가격 대비 성능이 짱이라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